고당도 플랫폼. 이 고당도 플랫폼에 뭐 내가 위대하다 뭐 이런 말을 가끔 잘 하잖아요. 진실은 이렇습니다. 이 장사를 해보면 어느 특정층에 그 맞추어서 장사를 하거든요. 예를 들면 뭐 맛있다 그럼 계속 맛있는 걸 찾아야 돼요. 예를 들면. 근데 어떻게 보면 그게 장점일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단점일 수도 있어요. 오늘도 이제 천리점이 있는데 이제 여기 맘들이 몇, 몇 분이 엄청나게 좀 많은 요구를 하더라고. 근데 그에 끌려다니면 그에 맞춰야 되거든. 그러다 보면 계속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. 끌려다니다 보니까. 근데 나의 이 고당도 플랫폼의 장점이 뭔가 하면 나는 노인들 고객층도 잘 잡거든요. 뭐 시스템 자체가 어 이게 왜 또 이런 얘기를 하는가 하면 저 이제 전문가는 알지만 일반인들은 모르죠. 예를 들면 맛있는 걸 팔고 싶어요. 근데 맛있는 걸 한 짝 살 수는 없거든. 어, 어느 정도의 규모가 이루어져야 되거든요. 어. 왜냐면 그래야지 구매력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다 맞아 떨어져서 돈이 되는 거지. 이 시스템 자체가 운영이 되지 않거든요. 그 요점은 뭐냐? 그냥 이 고당도는 그냥 다 잡는 거예요. 어. 하지만 뭐 다 죽일 수는 없지, 경영점을. 하지만 딱 백만 원 팔 정도는 그냥 노인, 맘 이렇게. 이게 어우러지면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스트레스를 안 받고 장사할 수 있거든. 음. 뭐 이렇게 저 뭐 굉장히 공격적인 사람이 많죠, 요즘에는 어디 하나. 음. 그런데 그런 게 끌려다닐 필요가 없는 거예요. 그냥 내가 갈 길만 가면 되는 거야, 내가 갈 길. 어, 왜냐, 진실은 통하거든요. 어, 뭐 내가 그 뭐 무료봉사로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의 적정 마진에 그냥 최선을 다하면 되는 거거든요. 뭐 엄청난 욕을 하죠, 호구로 보니까. 어. 하지만 끌려다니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. 브랜드란 끌려다니는 게 아니에요. 그냥 내가 갈 길 가는 거예요. 응? 이게 엄청나게 중요합니다. 음. 여기는 그냥 팔십에 백 팔면 끝나는 거예요. 음. 너무 간단하잖아요. 뭐 여기서 뭐 욕심낸다 이런 건 안 통합니다. 철저하게 그 인구수에 맞게끔 내가 먹을 수 있는 뭐, 뭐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뭐 나, 나의 브랜드와 맞는 사람들. 음, 벌써 딱 오면 불만이 가득한 사람이 많거든요. 그런 사람하고 계속 할 필요가 없어요. 어, 그걸 말로 끌려다닙니까? 그냥 맞는 사람하고 해도, 왜냐면 매출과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뭐 그렇게 할 필요가 없다. 음.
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